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구월 삼 일 어, 토요일 비오는 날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병원 증례를 어, 여러 선생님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영상 김일봉 초음파 동영상 백칠 번째 시간으로 간장의 에스 육 번 부위에 변연 고에코들을 동반한 간혈관종, 그리고 간장 에스 팔 부위에 고에코 혈관종을 보이는 삼십사 세 어, 남자분 증례가 되겠습니다. 우선 강의 앞서가 제가 디브이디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환자의 모-, 에, 초음파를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스캔법 디브이디를 만들었습니다. 이 스캔법 디브이디는 이 고화질 그 캠코더를 이용해서 아주, 어, 초-, 목, 복부가 잘 나오는, 초음파가 잘 나오는 모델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 초음파는 올바른 스캔이 정확한 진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브이디는 몸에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 제가 어떻게 스캔하는지, 어떤 각도로 해야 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동영상도 나오고 스틸 영상도 나오고 그렇게 됩니다. 이 디브이디는 일곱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두 파트입니다. 어, 여기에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간장, 담낭, 담관, 췌장, 신장, 부신, 그 다음 비장, 방광, 전립선, 소화관, 충수, 여성 생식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학회에 가서 여성 생식기 강의를 듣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러나 이제 임상하는 여성 생식기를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는 디브이디입니다. 이 디브이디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아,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어, 주문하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영상을, 어, 나오고 그 스캔 위치도 나오고 스캔 노하우를 아주 자세하게 제가, 아, 설명해 드리는, 아, 디브이디입니다. 현재 많은, 어, 개인의원이나 종합병원에서 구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증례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증례는 삼십사 세 된 남성입니다. 이 주일 전에 건강검진에서 간혈관종으로 진단이 됐고 확인을 위해서 내원했습니다. 간기능 검사는 정상이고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도 음성이었습니다. 초음파상에서 우측 간엽 후구역 에스 식스에 변형 고에코대를 동반한 결절이 보이고 우측 간엽 전상구역 에스 팔에도, 어, 고에코 결절이 관찰됐고 간혈관종에, 어, 맞는 소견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심하부 종단상입니다. 아까 좌측 간엽, 요거는 stomach입니다. Stomach이 약간 아, 액체가 저류상이 보입니다. 이거 liver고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stomach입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좌측 간엽 외측 구역입니다. 좌측 간엽 left portal vein umbilical portion 이 번, 삼 번, 사 번 ligamentum venosum 에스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간엽 end도 깨끗합니다. 요 선단 부분에도 이상 소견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 늑궁하 스캔에서 left portal vein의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다 정상 소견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측 늑궁하 스캔에서 지비 정상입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에 oblique scan 했습니다. 어, portal vein이 들어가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요거는 right hepatic vein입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subcostal scan right hepatic vein인데 요 부분에 에스 육 번 부분에 이 점 공 곱하기 일 점 구 센티미터의 변형 고에코대를 동반하는 isoecho 등 에코 결절이 보입니다. 칼라 도플러스 혈류 신호의 증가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에스 팔 번 부분에 이렇게 oblique scan입니다. 에스 팔 번 부분에 고에코 종괴가 보이는데 혈관종이 의심되는 소견입니다. 요 고에코 종괴죠. 종괴가 보입니다. 그래서 칼라 도플라상에서 어, 파워 도플라에서 이 종괴 내부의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고에코 종 종괴 내 혈류 증가가 보이지 않죠. 고에코 종괴 내. 예, 괜찮습니다. 고에코 종괴에. 그래서 이 종괴는 어, 그 혈관종에 부합되는 소견입니다. 혈관종의 초음파 소견은 첫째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고에코 종괴로 보이고 변형 고에코대를 동반하는 등 또는 저, 저에코, iso 또는 hyperecho 종괴 또는 혼합에코 종괴로 관찰됩니다. 종괴의 직경이 이 센티미터 이하이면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 혈관종은 혼합성 종괴로 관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후방 에코 증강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고 변연 저에코들을 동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발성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호흡과 체위 변화에 의해서 종괴 에코가 변하는 소위 카멜레온 사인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그 간 혈관종 증례를 같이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초음파 개인 교습을 합니다. 상복부, 간장, 담낭, 담관, 췌장, 신장 초음파 스캔 hands-on 코스를 이 인 일 조로 실기 교육합니다. 구월 육일 화요일 날 오후 여덟 시 반에서 오후 열한 시에 시행합니다. 어, 장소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인 일 조로 진행되고 모델을 대상으로 합니다. 참가비는 일 인당 사십사만 원인데 세금계산서를 발행합니다. 그 참가 선생님께 제가 그 제작한 조금 전에 그 광고한 디브이디 스캔, 스캔 디브이디를 증정합니다. 이게 삼십삼만 원이니까 참가비 사십사만 원에서 디브이디 값을 빼면 십일만 원으로 선생님의 강의를 들, 듣고 실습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음파를 입문하시는 분을 위해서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제오 기 워크샵으로 오는, 오는 구월 삼일 오늘부터, 어, 진행합니다. 이 총 여덟 번 진행하고, 어, 세 시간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오전 오후 일곱 시에 열 시, 일요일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한 시, 목요일 하는 경우에는 오후 여덟 시에서 열 시 반까지 진행합니다. 아, 많은, 어, 참여를 바랍니다. 지금 열 명 정원에, 어, 일곱 명이 있습니다. 세 명분이, 어, 등록하셨다가 캔슬하셔가지고 연기하셔가 세 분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오셔도, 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인당 참가비는 칠십칠만 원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합니다. 그리고 초음파 검사하시다가 의문이 나는 증례를 스마트폰 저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다 답을 해드립니다. 보내실 때 환자의 성별, 나이, 스캔 부위 간단한, 어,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일 년 회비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많은 쌤들이 지금 참여하시고 이 참여한 쌤들 보시면 처음보다 갈수록, 어, 실력이 늘어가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어, 실지를 한번 보여, 어, 드리겠습니다. 이 카톡에 보시면 선생님이 요 질문을 하셨거든요. 여기에 보십시오. 위에 사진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런 식으로 보내주고 그럼 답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뭐 다시 답이 불, 불충분하거나 의문이 있으면 다시 질문하면 서로 이렇게 카톡으로 대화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선생님들 보시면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은 아주 열심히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저 이 할 때마다 이 선생님의 초음파 실력이 늘고 있음을 어, 절감하게 됩니다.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유튜브 또 초음파 디브이디, 카톡 어, 서비스 또 여러가지 강의 자료 보시고 초음파의 어, 공부를 열심히 해가 내년 하반기에 다가오는 초음파 전면 보험화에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